DB하이텍 기업분석. 투자의견 BUY 매수. 목표주가 육만 원. DB하이텍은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매출 삼천삼백구십육억 원과 영업이익 칠백오십사억 원으로 전년 대비 큰 폭의 성장이 예상된다. 이는 중국의 가전 및 자동차 교체 정책 이구환신에 따른 가동률 상승 육십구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덕분이며 현재까지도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다. 특히 중국 내 차량용 반도체 시장에서 미국 티아이에 대한 반덤핑 조사로 인한 반사 수혜와 중국 팹리스 업체의 해외 파운드리 수요 증가로 추가적인 수혜가 기대된다. 하반기에는 손실 자회사 DB메탈의 합병으로 약 백삼십억 원 규모의 적자가 반영될 전망이나, 이를 감안해도 연간 영업이익은 십칠 퍼센트 증가한 이천이백삼십삼억 원을 기록하며 턴어라운드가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. 이에 따라 목표주가 오만 천 원 제시한다.